네, 반갑습니다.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목요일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지엔씨에너지고요. 지엔씨에너지 주식회사 지분 전량 사백억 원의 양도 결정했다는 소식에 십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이 점 사억 원입니다. 지엔씨에너지의 시가총액은 육백이십오억 원, 거래대금은 팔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대원강업입니다. 정부 수소경제 육성 목표 발표 소식 등 수소차 테마가 강세 흐름 속에 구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삼 점 사억 원입니다. 대원강업의 시가총액은 이천백삼십삼억 원, 거래대금은 사백칠십팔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삼, 삼 양봉이 나왔는데요. 예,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이백사십일 선을 오늘 돌파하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습니다. 시간에서 또 십 퍼센트, 아, 구 퍼센트대 상승이 있었습니다. 예. 다음은 에프알텍이고요. 휴마시스의 사백구십억 원 규모 유형자산 양도 결정 소식에 구 점 팔육 퍼센트, 예, 아, 에프알텍, 예, 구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일 점 팔억 원입니다. 에프알텍의 시가총액은 삼백십팔억 원, 거래대금 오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다음은 진성 티이씨고요. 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백구십이억 원, 전년비 삼백육십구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에 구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구 점 오억 원입니다. 진성티이씨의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오십일억 원, 거래대금은 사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지엔원에너지고요. 최대주주, 주주, 최대주주 지엔씨에너지가 입으로 신기술조합으로 변경되었다는 소식과 백이십오억 원 규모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소식, 백억 원 규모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소식에 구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 이십삼 점 오억 원입니다. 지엔원에너지의 시가총액은 천이십이억 원, 거래대금은 사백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백금 티앤에이고요. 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육십구억 원, 전년비 백구십일 퍼센트 증가했던 소식에 칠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가 삼 점 이억 원입니다. 백금 티앤에이의 시가총액은 사백십칠억 원, 거래대금은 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쏘카입니다. 삼 분기 영업이익이 백십육억 원, 전년비 육백육십이 퍼센트 증가했던 소식에 칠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 십사 점 사억 원입니다. 쏘카의 시가총액은 오천오백사십칠억 원, 거래대금 삼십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텔레칩스입니다. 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사십억 원, 전년비 팔십칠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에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 사 점 일억 원입니다. 텔레칩스의 시가총액은 천팔백이십구억 원, 거래대금 팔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인바이오젠이고요. 예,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아, 백이십억 원 유상증자 버킷스튜디오의 제삼자 배정 일단 소식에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칠억 원입니다. 인바이오젠의 시가총액은 오백사십칠억 원, 거래대금은 백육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다음은 키나리오 바이오입니다. 철원군 소재 양돈 농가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죠 발생으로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. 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십사 점 삼억 원입니다. 카나리아, 카나리아 바이오의 시가총액은 육천칠백억 원, 거래대금은 천이백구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예, 대창단조고요. 최대 주주 등 소유, 소유 주식, 주식 변동 소식에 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삼 점 삼억 원입니다. 대창단조의 시가총액은 천팔백육십억 원, 거래대금은 삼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다음은 한양 이엔지고요. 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이백사십사억 원, 전년비 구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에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일 점 삼억 원입니다. 한양 이엔지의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십일억 원, 거래대금은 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버킷스튜디오고요. 인바이오젠 주식 백이십억 원 추가 취득 결정 소식에 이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일 점 이억 원입니다. 버킷스튜디오의 시가총액은 천팔십구억 원, 거래대금은 사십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비에이치아이고요. 호실적 및 엘엔지 발전설비 수주 확대로 성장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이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이 점 일억 원입니다. 비에이치아이의 시가총액은 천구백육십팔억 원, 거래대금은 삼백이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한국선재고요. 네옴시티 비즈니스 워크숍에 사우디 기업 사빅이 참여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한국선재 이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구 점 이억 원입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았고요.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래 나노텍이 시간에서 구십팔억 원 거래되었고요. 금양 예, 시간에서 일 점 팔팔 퍼센트 예, 육십팔억 원 거래되었고요. 지엔원에너지 육십삼억 원 거래되었습니다. 태양포장 이십억 원, 제이아이, 제이아이테크, 제이아이테크 십사억 원, 쏘카가 십사억 원, 아, 카나리아 바이오 십사억 원, 대원강업 십삼억 원, 예, 진성티이씨 구억 원, 한국선재 구억 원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.
내일도 예, 금요일 이제 마지막 예, 거래일이죠. 이번 주 예, 금요일 마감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이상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